안녕하세요. 박재국연합치과 대표원장 박재국입니다. 오늘은 또 상악동 이야기 계속 해볼 건데요. 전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상악동의 window를 형성하고 membrane을 제낄 때 초반에 터지면 Lyoplant를 넣어서 막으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말씀 드렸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만약에 골이식재를 넣고 있는데 이렇게 느낌이 훅 들어간 느낌이 나서 압력이 이렇게 천천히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훅 들어간 느낌이 나면 membrane 찢어진 건데 그때 어떻게 대처하느냐 얘기를 했었죠. 그러면 blood에 soaking한 골이식재를 넣어서 곧 꾸득꾸득 굳을 거거나 굳을 거라고 예측되는 골이식재를 넣어놓으면 이게 membrane 터졌지만 환자분이 지혈한다고 얼음찜질하고 쉬고 있는 그 2, 3분, 2시간 이내에 이미 굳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안 되고 골화가 잘 진행돼요. 표면에 1, 2mm는 골화가 안 될지 모르지만 내부는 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아서 골이식재를 넣는 중간에 만약에 membrane 터졌다 그걸 느끼게 되면 다 제거하는 게 아니고 그대로 마무리해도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blood에 soaking한 골이식재를 사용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blood에 soaking한 골이식재가 노출되면 감염될 거 아니에요. 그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lood는 세균들이 좋아하는 성분이죠. 이제 혈관 바깥으로 나오면 세균 배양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없는 게 좋은데 중간에 터졌어요. 그러면 그 감염을 어떻게 감당하죠? 그런데 blood에 soaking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membrane이 tearing 되거나 아니면 membrane을 제끼는 과정에서 이미 bleeding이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피는 나요. 그런데 세균의 감염을 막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저는 세균의 감염에 대해서 크게 고민 안 하고, 물론 수술 때 굉장히 조심조심해서 하긴 하는데요. 걱정 안 하는 게, 이게 콜럼버스의 달리아처럼 굉장히 쉬운 문제라 피식하고 웃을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수많은 케이스들을 하면서도 크게 탈나지 않는 이유는 선투약입니다. 그래서 상악동 수술한다 라고 말을 하면 그 전날 밤 혹은 그날 아침부터 약을 미리 먹게 만듭니다. 그래서 1시간이나 2시간이 지나서 채혈을 하고 상악동 수술을 들어가는데, 이 채혈된 피에는 이미 약성분이 들어있는 거죠. 항생제 성분이 충분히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가지고 soaking해서 하면 감염 문제가 안 생겨요. 그리고 GBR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GBR이 예상되면 그 약을 먼저 먹는 거죠. 그러면은 그 골이식재랑 섞을 때 이 피나 아니면 환자분 그 수술 사이트에서 나오는 blood 자체가 항생제 성분이 들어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확실히 유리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오염되게 수술하는 건 아니고요. 굉장히 철저하게 합니다. 하지만 항생제를 선투약함으로써 얻는 이득이 굉장히 많은 거죠. 되게 쉬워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혈관을 통해서 혈류가 흐르죠. 그럼 약성분 있는 게 오다가 상처가 나면 microvascular에서 bleeding이 나와서 이쪽 세균이 흘러서 약성분이 흘러서 혹은 백혈세포가 흘러서 뭔가를 잡아먹을 거 아니에요. 세균을 잡아먹을 텐데 이게 혈관 바깥으로 얼마나 갈까요? 1mm나 갈까요? 마이크로 한 가장 작은 혈관에서 1mm도 안 갈 거라고 보는데요. 상악동에는 10mm가 넘는 공간을 3차원적으로 골이식을 하죠. 거기에 만약 세균이 한 마리 들어가면 이건 감당이 안 돼요. 거의 완전히 세균 배양체가 되기 때문에 엄청난 문제를 유발합니다. 상악동 골이식을 하다가 감염이 심하게 되면 엄청난 두통과 냄새가 납니다. 말을 하는데 거의 심하게 말을 하면은 거의 화장실 냄새가 그냥 나는 것처럼 거의 심해요. 자기가 말하면서 머리 아프고요. 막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안 되게 하기 위해서 주의를 해야 되는데, 저는 거의 마지막에 골이식 넣기 전에 또 물로 한번 씻고요. 석션도 하고요. 기구도 매번 닦습니다. 거즈로 닦아서 버리고 거즈 닦아 버리고 한 번 닦으면 버리면서 그래가지고서 골이식재를 넣기는 해요. 꼼꼼하게 하고요. 침 한 방울 안 들어오게 거즈 스크린 같은 것도 하고 하면서 많이 당겨서 하고 해서 확실하게 하는데요. 성공만 잘 되면 편하죠. 오염 한 번 되면 한 6개월 동안 고생하게 됩니다. 환자도 고생, 의사도 고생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 이러한 모든 감염에 대한 문제를 막는 가장 쉽게 하면서 그리고 효율 좋은 방법은 저는 선투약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골이식재 내부에 이미 약성분이 같이 들어있는 거나 그러면 세균 한 마리 두 마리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걔는 잡아먹힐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전혀 없는 상태로 깔끔한 혈액 덩어리로만 넣어놓으면 바깥에서 들어올 수 있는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선투약입니다. 상악동 골이식을 쉽게 쉽게 해야 되는데 이거 하기 위해서 몇 천만 원짜리 기구를 사야 되고 뭘 해야 되고 이런 건 저는 권해드리지 않고요. 내가 쉽게 할 수 있는데 결과가 좋다면 그걸 권해드리고 싶어서 지금 이 동영상을 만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선투약을 꼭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웬만한 발치도 선투약 아니면 잘 안 해요. 그리고 좀 어려워진 건 무조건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오구멘틴 계열도 약도 많이 쓰고요. 골다공증 환자 약을 먹고 있는 환자분들에 대한 발치나 임플란트 수술할 때는 더더욱 선투약을 합니다. 선투약 안 했다가 제가 골다공증 환자 거의 바로바로 수술하는 타입인데요. 하루에 거의 한 번 정도는 하겠죠. 그런데도 골다공증에 한 번도 문제가 안 생겼는데 한 번 골다공증이 생긴 적이 있어요. 골다공증 약을 먹는 환자에서 한 번 골수염이 생긴 적이 있어요.
근데 어떤 거였냐면 스케일링 하다 생겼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스케일링, 골다공증 약을 먹고 있는 스케일링 환자도 선투약을 할 정도입니다. 확실히 안전해요. 마음도 편하고요. 환자분도 쉽게 이해합니다. 환자분들이 치과 마취가 깨면서 아프다고 느끼기 시작할 때 약을 먹으면 1시간 뒤에 통증이 줄어들겠죠. 대부분이 그래서 저녁 때 좀 아팠어요 라는 말을 하게 되는데요. 약을 먼저 먹게 되면 이미 약 성분이 몸에 녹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2시간은 조금 더 편하게 덜 아프게 지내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약을 먹으면 또 나아지니까 확실히 편해요, 좋아요 라고 말씀드리면 잘 따라오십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웬만하면 선투약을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더더욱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좀 분량이 좀 적어서 얘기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제가 상악동 골이식을 했다가 옴팡지가 오염돼가지고 다 긁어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일부만 제거해서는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이만큼의 골이식이 됐는데 여기가 감염이 됐는지를 모를 뿐만 아니라 감염이 된 부위를 긁어냈다고 해서 옆에 세균이 잘 넘어갔느냐? 아니죠. 그럼 약을 계속 먹고 있는 블러드가 제거한 부분을 찼으니까 이쪽을 해결하겠지. 아니요, 안 됩니다. 너무 넓기 때문에 다 긁어내셔야 되고요. 골이식재들이 Schneider membrane 내측에 막 박혀 있어요. 다는 제거가 안 돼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하다 보면 거의 많은 것들이 노출이 되고, 그러면서 나머지 것들은 약으로 해결이 되기 때문에 6개월씩 걸린다는 표현을 쓰는 거고요. 그래서 Schneider membrane 이렇게 끌어올라갔죠. 폴딩돼서 위로 올라갔어요. 근데 이게 안 무너지잖아요. 그럼 블러드 찬 게 이게 골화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도 본 적도 있는데요. 상악동염이 왜 생겼느냐? 그분 사진은 케이스가 기억나지 않는데 똑같은 케이스가 있길래 비슷한 케이스가 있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의 상악동의 그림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 되면 ESL 하겠죠. 윈도우를 열어서 상악동을 뼈 이식을 할 겁니다. 그런데 여기 세균이 있죠. 여기 치주염 세균들이 버글버글 할 거라잖아요. 그러면은 incision을 이렇게 넣어서 뭐 하면 이쪽에서 bleeding이 되는 게 이쪽이 중력 방향이죠. 환자가 누워 있으니까. 그러면 흘러 들어옵니다. 매번 닦긴 하는데요. 이거를 10년 전에 몰랐어요. 예, 괜찮겠지요 생각했다가 이게 들어가가지고 여기 넘어가서 옴팡지가 6개월 동안 고생한 적이 있어서, 그래서 최근에는 이렇게 인접치 염증이 많다 안 합니다. 예, 저도 이 케이스가 되면은 이거는 빼야지만 여기 임플란트가 가능해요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렇지 않고 아이 뭐 해보죠 걸리면 6개월 동안 거의 손발 싹싹 빌면서 고생해야 되기 때문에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인접치의 염증이 심하다 그러면 빼든지 잇몸 치료를 하든지 뭔가를 클렌징을 해놓은 상태에서 하고요. 이렇게 해서 제가 두 번 고생한 적이 있어요, 사실은요. 하나는 모르고 했을 때 10년 전이고요. 하나는 2년 전에 이 정도는 스케일링하고 curette하면 됐겠지 했다가 걸린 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인접치가 너무 안 좋으면 상악동이나 상악동의 골이식이나 혹은 GBR 같은 거를 안 하시거나 주의하셔야 됩니다. 상악동 골이식재가 노출됐을 때 감염 때문에도 고민하실까봐 말씀드립니다. 선투약을 하면 좋습니다. 그거를 blood에 soaking하기 전이니까 적어도 2시간 전 정도에 먹고 있으면 30분에서 1시간 지나면 내 몸에 약효가 도니까요. 집에서 오실 때 아침 먹고 약 먹고 오세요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렇게 해야 통증도 덜해요 그러면 환자분 잘 따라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걸 권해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문제가 안 생겨야 환자분도 편하게 임플란트를 하게 되는 거고, 그래야 치과의사도 편합니다. 여러분이 편하고 환자분도 편하고, 그래서 대한민국이 편한 그날을 위해서 오늘은 선투약 이야기했습니다. 굉장히 유리합니다. 쉽지만 도움이 많이 됩니다. 많이 추천드립니다. 네, 상악동 membrane 터졌을 때 이 골이식재를 보호하기 위해서 선투약하는 얘기 말씀드렸고요. 다음 달에는 로딩하는 시기에 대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ITI 타입을 주로 쓰긴 하는데요. 이 정도 상황이면 얼만큼 있다가 로딩을 하는지, 로딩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주의사항은 뭔지, 쉽게 하는 방법, 오스텔 멘토가 아닌 쉽게 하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재국연합치과 박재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